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원주시 문막읍으로 이동합니다. 문막읍의 모습입니다. 영동고속도로 문막아이씨의 모습도 보이네요. 영동고속도로 문막아이씨 이용시 수도권인 서울까지 약 한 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문막읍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에서 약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는 서원주역의 모습입니다. 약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는 서원주역 이용 시에는 고속열차로 약 사십여 분이면 청량리역에 도착이 가능하며 서원주역에서 강릉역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서원주역은 청량리역을 기준으로 청량리역에서 강릉역, 청량리역에서 부산역의 중앙선 열차가 동시에 정차하는 더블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수도권 전철의 미개통 구간인 여주역에서 서원주역이 개통될 예정으로 개통 시에는 전철로 강남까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한 서원주역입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가 위치하는 동화리의 모습입니다. 원주기업도시, 지정면사무소, 지정농협, 간현유원지, 소금산 출렁다리, 서원주역은 자동차로 약 오 분에서 약 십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서원주역의 개발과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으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계속해서 항공 영상입니다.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본 매매 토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초 개통된 서원주역에서 자동차로 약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합니다. 서원주역 일대는 고속도로, 철도의 교통 인프라 확충으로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지로 변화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건축법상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로 도로 지분이 전혀 없이 실면적에 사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현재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사백팔십육 평입니다. 평당 매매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흔하지 않은 저렴한 가격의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전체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육백사십팔만 원입니다. 매매 토지의 하나의 단점은 토지 모양이 약간 못생긴 게 단점입니다.
야산 아래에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로 야산의 방향이 동쪽의 방향으로 건축 시에는 정남향이나 서향을 바라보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도로를 길게 접하여 추후에 분할 매각도 문제가 없는 토지입니다. 주변의 시세와 비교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매물 의뢰된 토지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토지입니다. 주위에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등이 많고 농막을 사용할 수 있어 주말 농장용 또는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약 사 미터 이상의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어 전원주택, 투자용 토지 등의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도로 조건 및 입지 조건이 양호하여 투자용으로 보시거나 또는 다용도의 건축부지로 활용하시기에 적합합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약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는 서원주역 이용 시에는 고속열차로 약 사십여 분이면 청량리역에 도착이 가능하며 서원주역에서 강릉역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서원주역은 청량리역을 기준으로 청량리역에서 강릉역, 청량리역에서 부산역의 중앙선 열차가 동시에 정차하는 더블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수도권 전철의 미개통 구간인 여주역에서 서원주역이 개통될 예정으로 개통 시에는 전철로 강남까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한 서원주역입니다. 원주기업도시, 지정면사무소, 지정농협, 간현유원지, 소금산 출렁다리, 서원주역은 자동차로 약 오 분에서 약 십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매매 토지의 지상의 모습입니다.
대형 차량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도로의 모습입니다. 도로의 앞면으로는 구거가 위치하여 건축 시 우수관과 하수관으로 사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야산 아래에 위치하는 토지의 모습입니다. 전원주택이나 농막 건축 시 구거나 도랑이 없으면 건축이 안됩니다. 농막과 투자용으로 적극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건축법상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로 도로 지분이 전혀 없이 실면적에 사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현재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사백팔십육 평입니다. 평당 매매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흔하지 않은 저렴한 가격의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전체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육백사십팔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